빛나는 예꼬 예꼬마을 친구들 안녕. 이가람 전사예요. 자, 우리 친구들 20일 응답기도에 열심히 달려와준 우리 친구들 이제 시상만 남았습니다. 자, 여기 보이죠? 자, 우리 열매 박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늘 그래서 시상을 한 후에 어느 마을에서 가장 열매를 많이 모았는지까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면서 함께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러면은 하양마을부터 시상을 해볼게요. 전도사님이 생각해서 4일에 나온 친구들에게 열매 하나씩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람이가 20번 전체를 다 나왔대요. 자, 박수! 자, 그래서 우리 하양마을에 선생님 도와주세요. 하양마을에 일단 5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윤이가 4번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박수! 그래서 하나를 더 넣어주고요. 그리고 예담이도 20일을 전부 출석했다고 합니다. 박수! 자, 5개 추가해. 그리고 하선이가 13번을 나왔대요. 그래서 총 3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노랑마을로 넘어갈게요. 자, 노랑마을은요, 우리 소은이가 20일을 나왔다고 합니다. 박수! 아까 우리 하선이 안 쳐줬나요, 박수? 자, 우리 하선이도 박수. 자, 소은이 5개 추가해. 승아도 20일 전부 나왔다고 해요. 박수! 5개. 그 다음 연우는 19일이라서 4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그리고 석현이 18일 4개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많이 차고 있어요. 박수, 박수! 자, 그 다음 빨강마을로 넘어갈게요. 빨강마을. 빨강마을. 우리 혜민이가 18일을 출석해줬네요. 우리 박수! 4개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원준이가 14일을 출석해줬어요. 박수! 3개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은이 19일. 너무 아쉬워요. 그렇지만 너무 잘했어요. 박수! 4개 추가해주시고요. 우리 승재 20일 전부를 출석해줬습니다. 박수! 5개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보라마을. 자, 보라마을 은찬이가 19일이나 출석해줬어요. 자, 우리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박수! 4개 추가해주시고요. 그 다음 찬민이가 18일 동안 출석해줬어요. 4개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그리고 명성이가 19일 동안 출석을 해줬어요. 4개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그 다음 주황마을. 주황마을.
주황마을 예은이가 20일 전부를 출석해줬어요. 박수! 5개. 자, 그 다음 효원이가 7번을 출석해줘서 하나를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그리고 초록마을으로 넘어갈게요. 자, 대단해요. 우리 하은이가 20일 동안 전부 출석해줘서 5개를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20일 전부를 출석한 친구들에게는 전도사님이 기프티콘을 쏴드릴 거예요. 자, 근데 핸드폰이 없는 친구들은 우리 어머니에게 배스킨라빈스 기프티콘을 보내주도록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그러면은 이 마을 박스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준비 좀 해주세요. 다 뒤집어요? 네, 책상 좀 준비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마을 박스가 이제 엄청 엄청 꽉꽉 찼어요. 우리 친구들 엄청 많지요? 자, 지금 선생님들이 준비할 때 동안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떤 마을이 1등을 할 것 같나요? 자, 어떤 마을이 1등 할까? 자자자자자. 자, 그러면은 바로 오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든.
단단 따다단 단단 따다단.
딴딴. 와, 딱 봐도 하얀 말. 우리 하얀 말, 와, 빨간 말 많다.
짜잔. 자, 그러면은
빨간 마을 많아. 하얀 마을 너무 빨간 마을.
우리 한 마을씩 맡을까요? 1, 2, 3, 4, 5.
네. 저는 하얀
네, 각자 마을에서 그럼 맡아주세요.
네.
네.
저거를 주세요.
뭐요?
네, 그거 하나씩 담아주세요.
아.
아, 그럼 제가 파랑마을.
재훈 씨 하얀 말 저도
내가 하얀 마을이야? 뭐예요?
아, 하양마을. 오케이. 하양마을.
제가 그럼 아니, 예,
보라마을.
네, 그러면은 제가 이 두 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을 화이팅.
네.
자, 네, 시작해주세요.
시작해요? 다섯,
5개 주황마을.
보라마 5개.
계란을 풀.
주황마을 5개.
보라마 5개.
5개 추가.
보라마 5개. 5개.
열,
자, 5개.
20.
보라마 5개.
빨간 마을 20개 지금까지. 하얀 마을 30개.
25개.
하나,
보라마 25개.
자, 또 추가요.
25.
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라말 30개입니다. 30개.
자, 주황마을 끝났습니다. 5개.
지훈쌤 보라말 좀 갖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하얀 말 좀.
자, 파랑마을 5개.
감사합니다.
예.
또 5개.
보라말 40개입니다. 40개.
또 5개.
감사합니다.
보라말 45.
또 5개.
하얀 말 54개. 끝.
자, 보라말 49개, 49. 보라말 49개.
5개.
지훈쌤, 그렇죠. 여기, 여기,
5개.
아쉽다.